끝까지 기다려야 돼. 안 돼, 이거.
상원이들 상원이들 방패.
아, 야, 빨방들 빨방들. 빨방 둘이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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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여기야 둘.
야, 투명 뭐야 얘? 야, 얘.
야 뭐야 얘?
왜?
야, 얘 핵, 핵인가 본데?
어 뭐야?
뭐야?
야 투명이가 누구야?
투명. 뭐야?
아니 투명이가 어딨어?
얘, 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신고 목록에도 안 뜨네 이거.
어, 족보그다.
뭐임? 한 명 없는 게 아니고
비싼 건가 본데 이거?
한 명 있는 거였네? 형 관계 봐, 관계 봐줘.
지금 와, 와리가리 하는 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상대 위치가 뭐야?
포차 갔다. 어.
나 관계 먹어놨어.
하나는 몰라.
에이 나왔다 하나 창호지. 뭐야 이거 우리 팀이야?
관계 관계.
야 얘 뭔데?
우리야,
야, 얘 우리야? 아니 씨.
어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일단. 야, 나왔다. 어우 씨.
미션 성공.
아니 뭐임?
레드팀 승리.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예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신고 이거.
무슨 얘기냐 이거?
아니 씨. 아니 존나
이거 뭐야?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와 이런 얘기 있어? 나도. 난 안 듣긴 해.
야, 나, 나 카운터, 야, 바로. 노방, 노방 있지. 노방.
야, 이러면 직선아 혼자도 나와. B.
아니, 이미 노방 일, 노방 일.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A 하나야 B 하나야 A 하나 B 하나.
이거 B 하나, B 하나야, B 하나. A 하나, B 하나.
어떻게 한다고 말을 해?
나 B 가는 중 형. 형 어딘데?
나 B 갈게.
플레이하는 애들이 말 맞춰.
아, 씨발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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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아,
아, 이거 B가 질렀다, 내가 봤을 때.
둘둘둘둘. 나이스.
되지.
얘네 센터 오나? 나 센 한번 나갈게.
리벤지 샷.
이방 셋이야.
이방
적배셋 적배셋. 아 뭐네 또 이게.
적배 둘인데?
아 머리 좋다.
아이.
블루팀 승리.
빨리 한번 해볼게.
이방 대기해줄게 그러면.
형 나가면 나도 나갈게.
응? 아 씨발 존나 정확해 오네. 철장 철 철 철 철 철 철장.
실바탄 실바탄 나가봐 나가봐 형 나가봐 오른쪽.
철장 철장 혼자
철장 철장 혼자야.
철창 철창 철창
센슈도 왔다.
아, 센 나왔다.
나 밑, 나 밑방 볼게, 밑방.
나 롱설 한다.
야, 원문이랑 밑방 다 막아놨어.
아, 이게 뭘 해주고.
센슛으로 왼쪽, 센슛 왼쪽으로. 밑방 안 갔어. 하나 내려와봐.
됐다.
나이스.
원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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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문에서 십육 번 붙는다. 십육 번 붙는다. 우리 기준 왼쪽으로, 우리 기준 왼쪽으로 붙었어.
나이스. 이겼다.
가끔 안 되지요.
레드팀 승리.
수류탄 투척. 다들 조심하세요. 좋았어. 좋았어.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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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B부대는 없어.
어?
삐설 때 B부대 B부대 B부대. 포포포포포포. B부대 다운 B부대 다운.
신비 수류탄을 받아줘.
들어가자 이거.
수류탄 맞 좀 마라.
멋있다. 와, 샷건이었네.
비지요.
이 설에 뭐야, 이 소리야?
폭탄이 미션 성공.
잠깐만, 우리 필살기 스모그. 나도 안 보이는데 이거? 아, 보이는데?
야, 피셔 봐줄게. 뭐 해봐. 제 에이엔 아니냐 우리.
야, 뒤를 몰라 뒤.
아, 우리 크랙 플레이 좀 뒤에 가서. 됐다.
봤다.
나이스.
봤다 봤다. 시겠다. 적배다 다운 적배다 다운.
적배 하나 라플.
야, 삐었어.
적배 하나 라플.
쭈빼기다 쭈빼기다.
비웠어. 삐설할게.
서른대 서른대.
다 다운. 잠깐만, 이걸 이긴다고?
몰라 몰라 형들.
잠깐만, 야, 적배 적배. 이거를 올킬로. 골라의 사나이였다 이거.
하나 됐고.
도나 스나 나 반샷?
백짜리가 먹어줘.
아, 또 반샷 뜨네 이거를. 야, 상거리 상거리.
장미 알아 장미?
바로 폭 간다.
어, 나 장미 나 내가 불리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장미 볼게 내가.
수산이 형 근데 그러다 모나한테 죽을 수도. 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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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
더블 킬.
모나 스나 하나 더. 장미 봐줘 장미 봐줘.
내가
아, 상거리 반피. 상거리 반피.
어? 상거리.
어, 아니야. 여전히 느리네.
상거리 빠졌다.
나이스.
아, 터널.
하나 상거리 하나 상거리.
설대 인했다. 라플은 반피.
라플도 터널 뛰겠는데 이거?
아, 나 이거 없애면 안 돼, 태풍선? 아, 이거 계속 잘못 집혀.
이게 터널이야 터널. 터널 아니면 피살대 일 층인데? 아
나이스. 출발 출발 출발.
나이스.
근데
나 포 있긴 해.
집디 선거도. 나 빠져.
에이, 힘으로 가자 그냥. 다시 보드 까줄래?
어, 사고
밖에 없어.
바로 가자.
간다? 하나, 그냥 가자. 그냥 가자. 하나, 둘, 셋. 대문다, 대문다, 대문다.
신발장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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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에 다 보고 있어.
에이 먹었어.
뒤에 다 보고 있어. 뒤에 다 보는 중.
대문 하나, 대문. 대문 설대포.
뒤에 다 뒤에 다 보고 있어 일단.
대문 라플. 대문이 라플이야 일단. 대문이 라플이야.
에이 라플 있어. 에이 라플. 계속.
갔다 갔다.
애설대 애설대 피팔십.
나온 거 없어, 나온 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야, 나왔다, 나왔다.
빠져 빠져.
어, 나 빠졌어.
내가 먼저 할게. 싸움 들려.
어.
해제 해제 해제.
사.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나 들려.
나이스. 어, 나 대문 개잘 잡았다 이거.